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2016년도 11월 38번 문제, 주어진 문장 삽입하는 문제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문제 역시 주어진 문장 잘 읽으셔야 되는데 잘 읽으셔야 되는 거 어떻게 읽는다? 네, 바로 앞에 나오는 접속사 혹은 지시대명사, 대명사들 파악하시면서요. 앞에 언급된 내용이 다시 나오는 거, 그리고 그 뒤 여기서 언급한 내용이 뒤에 나오는 거 연결하시는 걸 제일 큰 목표로 생각하시면서 문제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줄 주어진 문장부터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들이요. Pass the ball 뭐예요? 그렇죠. 공을 뭐 서로 패스를 했나 봐요. A man in a gorilla suit 뭐예요? 그렇죠. 고릴라 옷을 입은 사람이 걸어 들어갔습니다. 어디로? 그 그룹의 가운데로 들어갔대요. 괜찮나요? 네, 그리고요. Thumped his chest a bit. 자, 이렇게 막 친 거죠. And then 그리고 나서요. 네, 걸어 나갔답니다. 이 내용 우리 익숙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어디서 읽어봤어요 할 수 있겠지만 우린 그 내용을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네, 어디에 들어갈지 내용을 파악을 해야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보면요. Pass the ball 뭐예요? 앞에 패스를 했다는 내용이 분명히 존재해야 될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걸어 나갔는데 걸어 나간 이후에 어떠한 일이 발생했는지도 나와야 될 겁니다. 그러려면 그렇죠. 고릴라라는 얘기가 뒤에 다시 나오게 될 거예요. 자, 이 부분 파악하시면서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줄입니다. 조지 오웰은요, 썼어요. 뭐 조지 오웰이라는 사람이 있겠죠. 이 사람이 뭐라고 말했냐면요. To see what is in front of your nose. 자, 당신 코앞에 있는 것을 보는 것은요, 보기 위해서는요, 필요합니다. 끊임없는 노력이요. 무슨 얘기인지 계속 가봅시다. 우리는요, 많은 기회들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주, 종종 우리는요, 그거를 보지도 못해요. 괜찮나요? 코앞에 있는 걸 제대로 보지 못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리처드 와이즈맨이라는 교수는요, 그냥 WC라고 합시다. 자, 이러한 교수는요, did a dramatic and extreme test를 했어요. 아, 굉장히 드라마틱하고요. 굉장히 멋진 테스트를 했는데요. 이것에 관해서요. 즉, 코앞에 있는 걸 볼 수 있다 없다? 없다는 얘기를 하겠죠. 그는요, 앞에 나온 WC예요. 한 그룹의 지원자들에게 요청했습니다. 뭐 하는 것을요? To count the number. 네, 숫자를 세는 걸 요청을 했죠. Of times, 어떠한 횟수냐면요. 어떠한 농구팀이요. Pass the ball. 자, pass the ball에 우리 별표 쳐야겠죠. 패스하는 것을 세워달라고 했습니다. 자, 만약에 여기가 나오려면요. 그렇죠. 뒤에 패스를 카운트하는 내용이 좀 덜 나와야겠습니다. 자, 한번 봐볼까요? Quite a few. 굉장히 적은 수의 지원자들만요. Count correctly. 굉장히 어떻게 해요? 그렇죠. 정확하게 셌습니다. 그렇지만요. 자, a few 하면 긍정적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꽤 많은 사람이겠죠. 자, 그리고 but, 그러나 오직 5명의, 몇 명 중에요? 20명 중에 5명만이 noticed, 알아챘어요. 뭐를? 자, 고릴라를 알아챘답니다. 자, 고릴라에 별표 치시고요. 앞에 아까 pass 어디 있죠? 그렇죠. pass the ball 별표 치세요. 자, 우리 패스하라는 얘기만 나왔고요. 그 다음 갑자기 고릴라 얘기 나왔어요. 이 얘기는. 그렇죠. 중간에 패스 얘기 나온 다음에 고릴라 얘기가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에 문장이 서술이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답은 3번이 되겠죠. 다른 것에서는요. 4번, 5번 들어갈 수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고릴라 얘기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chest를 쳤다는 얘기가 나오기에는 조금 순서가 어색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 선생님 말한 대로요. 여기 패스 나왔고 다시 패스 나왔고요. 그 다음에 고릴라 나왔어요. 괜찮죠? 앞에 패스하는 얘기 나왔으니까 고릴라 얘기 나왔고, 아, 미안해요. 패스라는 얘기 나왔고요. 그 다음 고릴라 얘기 나왔으니까 뒤에 고릴라 얘기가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퍼즐을 맞춰 나가듯이 들어가는 문장을 딱 맞추면 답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센스 있게 풀어내는 것은요, 꼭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서 결국 고3 때는 어렵지 않게 풀어내는 능력 가질 수 있게 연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하지만 해석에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내 단어부터 시작을 하셔야죠. 단어 꼭 정리하시고요. 우리 마더텅 책 보시면서 해석도 한번 더 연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우리 다음 문제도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